안녕하십니까. 지난 30년 동안 미국 이민법, 추방재판, 상해법을 전문으로 다뤄온 JAMES HONG 변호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후 이민법이 많이 강화되고 있고 비자나 영주권 신청이 기각되는 예가 많이 늘고 있어서 합법적으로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서류 미비자로 전락하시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 만일에 본인이 신청한 영주권이나 비자가 기각이 되어서 본인과 가족이 서류 미비자가 된다면 제일 처음 질문하는 것은 본인은 언제 어떻게 추방이 될 것인가입니다. 우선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영주권자나 비자 신청이 기각되었다고 하여도 바로 추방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Denial letter에는 30일 이내에 출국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 그렇지 않으면 추방재판 고소장인 Notice to Appear를 발급할 수도 있다고 쓰여 있습니다. 하지만 Notice to Appear는 NTA로 불리는 것으로 이민국에서 추방재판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민국에 접수하는 고소장을 말하는 것이고 이민국의 주장일 뿐 추방명령은 아니고 NTA는 추방재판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민국에서는 본인을 추방시킬 법적 권한이 없고 본인의 추방은 이민 판사의 명령에 의해서만 추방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추방재판 통보서인 NTA가 나올 가능성은 얼마가 되는지, 언제 나올 것인지가 그 다음 질문인데, 이것은 과거에는 범죄자나 이민 사기, 서류 위조 등의 문제가 있는 분들이 먼저 추방재판 통보서를 받았고 단순 서류 미비자들은 순위가 무척 낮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후에는 이민국의 임의대로 단순 서류 미비자들도 NTA를 받고 있고 이민국의 비자나 영주권 기각 통보서 이후 6개월 내에 추방 통보서가 나오는 경우도 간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후 이민국 조사관 숫자가 5,000명에서 15,000명까지 늘어나면서 많은 서류 미비자들이 추방재판에 넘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지난 몇 달 동안 뉴욕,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등 여러 곳을 피고를 변호하기 위하여 추방재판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ICE에서는 미국 밖의 범죄 사실도 인터폴 자료를 근거하여 구류하거나 추방재판 통보서를 발행하고 있으며 영주권 심사 과정에서 서류 위조나 허위 진술이 밝혀지면 곧바로 추방재판을 시작하는 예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추방재판 통보를 받으면 첫 심의 날 바로 추방되는 줄 알고 있지만 절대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추방재판 통보서는 이민국 검사의 주장일 뿐 이민법원 판사가 심의를 통해 피고가 이민검사의 주장대로 서류 미비자로서 불법 체류를 하고 있고 이민법에 보장된 영주권 획득 방법이나 불법 체류 면제 신청을 심의한 후 기각될 때에 한하여 추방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판사의 추방명령 이후에도 피고가 항소를 한다면 항소법원의 결정이 나올 때까지 추방 집행은 멈추게 됩니다. 그러므로 추방재판 통보서는 추방재판이 시작되는 것을 알릴 뿐이고 추방재판 기간 동안 영주권을 획득하거나 면제 신청이 승인이 되면 비록 현재는 서류 미비자라 할지라도 충분히 추방재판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만일 영주권 신청서인 I-485와 I-751 등이 기각이 되어 서류 미비자가 되었다면 이민 판사에게 485의 재심을 요청할 수 있고 그 외에도 추방면제 신청이 가능한 경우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로는 영주권자 추방면제 신청이 있고, 두 번째로는 비영주권자 추방면제 신청이 있고, 세 번째는 영주권 대상자의 서류 위조, 허위 진술 등의 면제 신청이 있고, 네 번째로는 망명 신청 등의 면제 신청이 있습니다. 이민국의 추방재판 건수가 늘어가고 있는 현재 환경에서 만약 본인이 추방재판 통보서를 받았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문 변호사와 본인의 이민 역사를 재검토하여 추방면제 신청의 가능성이나 영주권 재심사 등의 방법을 통해 추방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상 JAMES HONG 변호사였습니다.